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당산에 인사를 드리고 갑니다. 내일이 이제 보름이기도 하고 오늘 또 저녁에 또 예약 손님이 오기도 하고 해서 또 지나가는 길에 막걸리 한 병 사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공수를 받고 갑니다. 이제 겨울이 어느 정도 다 지나가고 좀 있으면 봄이 오고 또 이렇게 또 여름이 오고 할 텐데요. 당산에 온 지도 벌써 몇 해인 것 같아요. 항상 늘 올 때마다 새롭고 또 <clears throat> 좋은 기운 받아서 갑니다. 참 힘들고 어려운 시국인데 힘내시고요. 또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 참 많이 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으신데 일들이 또 잘 풀리길 바라고요. 만 가정사 행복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기를 늘 기도해서 가겠습니다. 힘내시고요. 늘 좋은 일 가득하세요. 감사합니다.